이야, 야, 이거 진짜 크다, 이거. 뭐 이렇게 커? 우와. 이게 우럭이야, 이게? 와. 이게 지금 조기죠, 사장님? 백조기? 조기 지금 이거는 키로 얼마씩 나가는 거예요?
이거 원래 2kg 25,000원인데 전골한테 무조건 10,000원.
예. 예.
안녕하세요. 수산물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 스포츠와 다양한 해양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곳, 신선한 해산물들이 가득 모여있는 충남 태안에 있는 신진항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6월 15일 토요일 오후 2시에 방문을 좀 했고요. 제가 일요일날 이쪽에서 모임이 좀 있습니다. 모임 하루 전에 일찍 도착을 해서 이곳 시세와 분위기를 좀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환영수산. 1kg 25,000원, 3만원.
사장님 더
야, 지금 꽃게가 이게 이제 20일부터는 이제 21일부터 금옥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
금옥에 들어가잖아요.
금어기죠.
요거 한 상자면 키로
네, 한 상자가 오늘 들어온 게 5kg 정도 됐고요. 네, 대략.
5kg 정도?
그렇게 45,000원.
키로 5kg. 요거는 암게?
그거는 이제 암꽃게. 네, 암꽃게는 지금 이제 알수율이 이제 조금씩 이제 빠지기 시작했어요.
암게, 예. 알이?
이렇게. 이제 알의 의미는 이제 별로 없고요.
아, 알이 많이 없구나.
예, 끝물이라서 알 빠지는, 맞아요.
그래, 숙게가 살이 좋겠는데?
들어오는 거 보면은 속꽃게가 오히려 살은 더 좋더라고요.
그쵸? 숙게가 살이 더 좋겠어.
네, 예.
내가 보니까 지금.
그런데 아직도 암꽃게가 이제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엄마들이 이제 그렇게
어휴. 이 무게감이 좀 좋다. 무게감이 있네.
오히려 속꽃게가 더 좋아요, 살은.
아, 요거는 좀 얼마씩 해요?
지금 그거 같은 경우는 2만 원. 이게 수족관에서 저희가 다 건져내고.
2만원?
광어 같은 경우는 오늘 들어온 거는 두 가지 25,000원짜리 있고 3만 원짜리 있고요.
이 광어 지금 산란 끝나가지고 맛이 좀 어때요?
아무래도 이게 사람들마다 좀 달라요. 드시는 분들마다 아직도 뭐 괜찮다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야, 요거 돌도, 저 돌문어.
네.
키로에 3만원.
네.
사이즈 좋다. 요거는 좀 키로가 안 나겠다. 한 500g 나갈래나?
예. 요게 한 800g 정도.
900, 900, 800g 정도?
예, 800g 정도.
아, 야, 간재미.
네, 방송 대박 나세요.
아이고, 그래요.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지금 사장님 요 우럭 얼마씩 판매하시는 거예요?
25,000원이요.
이거 양식이 자연산이에요. 자연 35,000원 키로에 낚시 잡은 거.
자연산이에요. 네, 낚시로 잡아오는 거예요. 어제 들어왔어요.
와, 요 가리비는요?
2만 원.
2만원이고요. 아, 야, 아이고, 물건들 많네.
만원.
예.
먹고 있고.
응, 이거 무너지고 나올 거예요, 거기서.
아이고, 갑오징어도 있네.
25,000원, 3만 원 막 이랬어요.
지금 얼마씩이에요?
예?
지금 얼마씩이에요?
지금 두 마리 35,000원.
두 마리 35,000원이요?
예.
아, 낚시도 좋다. 낚시는 지금 얼마씩 하는 거예요?
키로에 4만 원인데 한 8마리 올라가요.
8마리? 여기도 갑오징어, 우럭 이런 거 많구나.
저 있다.
응?
야, 이거 광어가, 이거 지금 여기 경매장에서 갖고 온 광어예요? 와, 광어 좋다, 사이즈. 광어는 지금 얼마씩 해요?
3만 원.
3만 원이요?
예, 25,000원.
이거 25,000원 우럭은? 아, 사이즈. 요즘에 농어 안 나와요?
예, 못 봤어요, 아직은.
농어는? 아직은 없어요?
농어를 많이 탔는데, 아직 없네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어휴, 저기네? 이게 소라게발? 야, 소라게발 이거는 크다, 사이즈가. 이건 얼마씩이에요, 지금 키로에? 키로에 15,000원? 이 문어도 지금 여기, 이쪽에서, 여기 문어예요, 돌문어? 요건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25,000원? 와, 뭐가 있어? 꽃게가 이렇게 있구나.
그것도 알들었지? 알죠. 게장 담글 거야. 좋아,
야.
3만 원. 이거 2만 원. 이건 2만 원.
요거는 2만원. 3만원.
여기 3만 원. 밥 여기서 먹으면
횟감종어? 아, 이거 횟감 안 되겠는데? 좀 상태가 안 좋은데? 일단 좀 안 좋다. 이게 지금 조기죠, 사장님?
백조기.
백조기?
응, 맛있어요.
조기 지금 이거는 키로 얼마씩 나가는 거예요?
이거 원래 2kg 25,000원인데 단골한테 무조건 10,000원.
예. 예. 단골한테 10,000원씩? <laughs> 야, 이거 낚시. 야, 낚시 뭐 이렇게 좋아? <laughs> 야, 꽃게.
요거, 야, 혜민아, 요거부터 깜짝이 괜찮아.
자연산 꽃게. 됐다, 이거. 아, 진짜 크다, 이거.
나오지도 않아.
와. 이야, 야, 이거 진짜 크다, 이거. 뭐 이렇게 커? 우와. 이게 우럭이야, 이게?
자체를
와. 정말 크다. 저 우럭, 그럼 우럭은 어떻게 해, 지금?
3만 원 받아야 했다죠.
키로에 3만원?
그렇죠.
아, 이거 몇 킬로 정도 나오려나?
3kg 좀 넘을 거예요.
3킬로?
4kg 안 돼요.
저거 놀래미는 저거 얼마씩 해요, 놀래미?
그냥 다 3만 원에 떠주고 그냥 갖고 가면 좀 싼데?
이거 놀래미 3만원?
그냥 떠주고 3만 원에 다.
다?
광어도 도미도 다 떠주고 3만 원.
다 3만원. 농어도.
농어도 3만 원. 그냥 떠주면서 3만 원이고 안 떠주고 하면 뭐 2만 원도 주고 2만 5천 원도 주고.
네. 근데 이 광어가 지금 산란이 끝나가지고 맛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다 올라왔어.
일단 뭐 내일 농어 있으면 농어를 잡아야겠다.
농어가 일단 일봤다 없으므로.
이 도미는 이거 다 양식 아니에요?
양식 아니에요. 다. 예, 자연산 얘도.
다 자연산이요?
하나.
얼음 도움은 좀 맛이 어때요?
어느 놈 돈 받았잖니?
지금 맛없죠.
<laughs> 아니 원래 어른 놈 안 먹을.
얼음 도움은 좀 싸지 않나?
이 죽지 안에서 똑같이 다 3만 원이에요.
싸지 않아 이거? 다 3만원?
<laughs>
그러면 뭐 이것저것 해야겠다.
자, 이곳에 방문하시면은 1층에서 회를 주문하시면은 2층에서 먹고 갈 수 있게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내일 행사 때문에 사전 답사차 한번 이제 2층 좀 올라와 봤습니다. 자, 2층 분위기는 좀 이렇고요.
자, 1인당 5,000원씩인데요. 이제 매운탕을 같이 드시게 되면 1인 7,000원씩 계산하시면은 밑반찬까지 다 나온다고 합니다.
놀래미.
안 받았는데 받았나?
네, 1kg 하면 돼요.
아, 좀 많이 주셨다. 그거 주세요, 저 1kg.
둘러보던 중에 이 놀래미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저도 1kg 구매를 좀 했습니다. 사장님께서 저를 조금 더 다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왕김밥 만두. 자, 이만큼 양이 이만큼인데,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치. 양이 적지 않아요, 이게. 어우, 두툼하게 쓸어놔서 적은 양이 아닙니다, 이게. 여기.
막 썰어준 놀래미에 낼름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막썰어회. 자, 막썰어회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에 씹으면 씹을수록 달달함이 올라오는 이 놀래미에 마늘과 먹어도 고추와 먹어도 어떤 거와 먹어도 그 달달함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곳에 오시면 꼭 한번 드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신진항 바로 옆쪽에 있는 안흥항입니다. 이곳은 이제 낚시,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요. 이곳의 꽃게다리를 끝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맨의 수산물 사랑은 계속됩니다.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